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NUN 모집 포스터 보고 연락드렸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편집 같은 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괜찮나요?
아, 그럼요. 저희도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닌걸요. 아, 저희 지금 촬영 중인데 구경 오실래요?
어? 누구? 아! 아까 전화하신 분! 잠깐만요. 회장님!
아,
아까 전화하신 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엔유엔 회장이에요. 그, 방금 통화하신 분 맞죠? 저희 엔유엔에는 출연, 기획, 편집, 촬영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 중에 관심 있는 분야가 있어요? 아, 잘 됐다. 촬영에 관심이 많으셨구나. 아, 그러면 저희 잠깐만 도와줄래요? 아, 다름이 아니고 한 장면만 찍으면 되는데 친구가 가봐야 된다고 해서 도와줄 수 있어요? 잘 됐다. 고마워.
계획대로 되고 있습니다, 회장님. 아주 좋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음, 일로 와보세요. 이게 고프로라는 카메라거든요. 이제 이게 마이크고 이게 전원 버튼이에요. 이렇게 켜졌죠? 그리고 여기 위에 녹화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잘 찍었다. 소질 있는데요? 오늘 촬영하니까 어때요? 재밌죠? 우리 같이 엔유엔 해봤으면 좋겠어요. 안녕.
안녕.
잘 가요.
또 와요.
이제 일, 이, 삼 학년 기준 전부 평균을 이십오 퍼센트씩 똑같이 환산을 하는데 국어 이십오, 수학 이십오, 영어 이십오, 그리고 탐구 이십오 퍼센트가 반영이 되며 한국사 등의 반영은 없고, 어, 기타 천체 과목의 반영도 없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 기준 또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말고도 이제 올해 전형에서 조금 돌비! 진짜 누굴 데리고 온 거야? 아, 죄송해요. 얘가 눈 마주치는 사람을 잘 데려와요. 아, 저희 활동복이요. 이쁘죠? 저희 활동복인데 혹시 한번 입어보실래요? 우리 활동복 입기를 거절한 사람은 처음이에요. 음... 혹시 유리아라고 들어보셨나요? 역시 우리 동아리에 관심이 많으셨군요. 그럼 여기서 퀴즈! 다음 중 유리아의 활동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역시 우리 동아리 좋아할 줄 알았어요. 진짜 이거 많이 틀리는 문제인데. 대단해, 최고! 그러면 이렇게 퀴즈도 맞췄으니까 우리 동아리에 지원하시는 거죠? 뭐, 어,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우리 다음에 보기로 하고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안녕!
아, 너 왜 이렇게 늦어? 빨리 와. 너 어디야?
아, 미안, 미안. 아, 뛰어가고 있다. 먼저 해라.
뭐래? 볼링 아까 전부터 시작했어.
근데 왜 이렇게 화났어?
아니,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해보니까 우리 학교 사람들이더라고. 그래서 시합을 한 판 떴지. 근데 너무 잘 치는 거야, 볼링을. 한 번을 못 이겼어, 한 번을. 너 빨리 와.
어, 여기, 여기. 아, 저분들 진짜 너무 잘 쳐. 아, 저기 있어, 저기, 저기.
안녕하세요. 아, 볼링 동아리 엠엠비입니다. 안 그래도 그쪽 분 오시면 저희 다 이길 거라고 하시던데 저희 한번 붙어야겠어요. 좋아요. 근데 저희도 못하는 친구들 핸디캡을 한번 끼우고 갈게요.
저희는 볼링이 둘째 주, 넷째 주 따로 정기전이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첫째 주, 셋째 주 따로 트레이닝을 합니다.